이럴 수가, 핸드폰으로 만들었어?
네. 모바일 동영상 편집 앱 키네마스터로 만들었습니다. 키네마스터 열기하고 들어가 주세요. 새 프로젝트로 들어가 주세요. 제목과 화면 비율을 정하세요. 저는 16대 9로 했습니다. 이제는 동영상을 가져와야 합니다. 동영상을 선택하면 타임라인으로 들어옵니다. 타임라인에 영상이 들어온 게 보입니다. 텍스트를 쓰세요. 텍스트 메뉴를 선택하고 2026년이라고 글씨 쓰세요. 그리고 글씨는 크게 키우세요. 글씨를 크게 키우고 나서 다시 폰트에 들어가서 아주 굵은 텍스트를 골라오세요. 폰트 중에 가장 굵은 폰트를 찾아서 선택하세요. 이제 글씨 색상인데요. 파란색으로 하셔야 합니다. 팔레트 중에서 파란색을 선택하시면 이렇게 글씨가 파란 글씨로 바뀌게 됩니다. 텍스트 길이는 배경 영상하고 텍스트 길이를 10초로 맞춰주세요. 여기까지 잘 따라와 주셨죠? 이제부터는 영상을 저장하고 저장한 거를 확인하신 다음에
이제 다 되었습니다.
2차로 다시 하나의 영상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제 중요하죠? 일단 저장하세요.
1차 영상 성공했습니다.
또 하나의 영상을 만들어야 합니다. 새 프로젝트로 들어가셔서 시작해 볼게요. 네, 아까 마찬가지로 새 프로젝트는 16대 9로 했어요. 제목 꼭 입력하시고요. 영상이나 사진 이미지를 가져오시는데요. 저는 영상을 가져왔어요.
타임라인에 동영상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번에는 레이어를 선택하시고요. 레이어에서 조금 전에 만들어 놓은 1차 영상을 가져오시면 돼요. 영상을 고를 때는 화려한 영상이 좋아요. 색도 있고 움직임이 많은 영상이 좋아요. 그 다음 레이어를 선택하고 조금 전에 만들어 놨던 1차 영상을 가져와야 합니다. 타임라인에 배경 영상과 레이어 영상의 길이를 맞춰주세요. 넉넉하게는 10초를 해주시지만 카카오톡에서는 영상이 6초만 사용하게 되어 있어요. 참고하세요. 지금까지 잘 따라오고 계신 거죠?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 크로마키란 특정 색상, 초록색이나 파란색을 기준으로 배경을 제거하는 합성 기술입니다. 이번에는 파란색을 크로마키 하려고 합니다. 레이어에 있는 1차로 만든 영상이 선택되어 있어야 합니다. 아래 메뉴 중에 크로마키를 선택하세요. 오늘 하는 작업은 글자 속의 영상인데요. 누구든지 동영상 편집을 한다면 꼭 해보고 싶은 내용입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조금 힘내세요. 크로마키 아이콘 찾으셨지요? 적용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색상을 선택해 주세요. 파란색을 지정하시면 됩니다. 크로마키를 선택하면 곧바로 글자가 비어있게 됩니다. 그 바탕에는 영상이 있죠. 그래서 이 내용은 정말 누구나가 다 하고 싶은 영상 편집 내용입니다. 오늘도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여기까지 하셨다면 정말 성공하신 겁니다. 고맙습니다.